미국 야구계가 한국의 두 천재 선수 때문에 완전히 뒤바뀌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5년 6월 16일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감동적이면서도 놀라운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바로 한국 야구의 자존심이자 미래를 상징하는 두 거성, 김혜성과 이정후의 대서사시 같은 만남이었습니다. 이날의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서 한국 야구의 저력과 깊이를 전 세계에 각인시키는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먼저 이 두 선수가 어떤 존재인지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김혜성과 이정후는 단순히 한국에서 온 야구 선수가 아닙니다. 이들은 한국 야구 시스템이 만들어낸 최고의 걸작품이자 아시아 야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혁신적 존재들입니다. 2017년 같은 해에 키움 히어로즈에 입단한 이들의 운명적 만남은 마치 한국 야구계가 미래를 위해 치밀하게 계획한 마스터플랜의 일부처럼 보입니다. 당시 이정후는 1차 지명이라는 화려한 타이틀을 달고 입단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다이아몬드는 김혜성이었습니다. 2차 1라운드 7순위라는 상대적으로 낮은 순위에서 뽑힌 김혜성은 마치 숨겨진 보석을 발견한 것과 같았습니다. 이는 한국 야구계의 스카우팅 시스템이 얼마나 정교하고 과학적인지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가 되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에서의 시절을 돌이켜보면 이 두 선수의 성장 과정은 그야말로 경이로웠습니다. 단순히 개인 기량의 향상을 넘어서 서로를 통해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며 한국 야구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들의 케미스트리는 팀 동료들에게까지 긍정적 영향을 미쳤고 키움 히어로즈는 이들을 중심으로 강력한 팀 culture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들의 상호 보완적 관계입니다. 이정후가 공격적이고 역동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준다면 김혜성은 치밀하고 전략적인 접근을 통해 팀의 안정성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대조적이면서도 조화로운 관계는 한국 야구 특유의 팀워크와 집단 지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2023 시즌 종료 후 이정후가 먼저 대서양을 건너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 합류한 것은 한국 야구의 세계화 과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4년 김혜성이 로스앤젤레스 다저스라는 메이저리그 최고의 명문팀에 입단한 것은 한국 선수들의 수준이 이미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증명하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다저스라는 팀의 선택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다저스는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선수 평가 시스템을 운영하는 구단으로 유명합니다. 이들이 김혜성을 선택했다는 것은 김혜성의 능력이 단순히 아시아 수준이 아닌 글로벌 스탠다드에서도 최상위권임을 의미합니다. 더욱이 다저스는 역사적으로 혁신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선수들을 발굴해왔는데 김혜성의 영입은 이러한 전통의 연장선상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김혜성의 플레이 스타일을 분석해보면 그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기술을 가진 선수가 아닙니다. 경기를 읽는 능력, 상황 판단력, 그리고 압박감 속에서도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는 멘탈의 강함까지 갖춘 완성형 선수입니다. 이러한 특성들은 한국 야구 특유의 체계적 훈련 시스템과 정신력 강화 프로그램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정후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서의 활약도 놀라운 수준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한국에서 온 선수로서 적응하는 차원을 넘어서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1억 1,300만 달러라는 거액의 계약은 그의 가치를 정확히 반영한 결과였습니다. 이는 아시아 선수에 대한 메이저리그의 인식 변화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2025년 6월 14일부터 16일까지 진행된 다저스와 자이언츠의 3연전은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주목받은 시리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계 팬들뿐만 아니라 미국 현지 팬들까지도 이 두 선수의 대결에 열광했습니다. 이는 한국 야구가 이미 글로벌 스포츠 문화의 중요한 한 축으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합니다. 6월 15일 경기에서 펼쳐진 김혜성과 이정후의 첫 번째 선발 맞대결은 그야말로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현지 중계진들조차 이날을 특별한 날로 규정하며 두 선수의 배경과 관계에 대해 상세히 소개했습니다. 이는 미국 언론계가 한국 야구와 한국 선수들에 대해 얼마나 깊이 있게 관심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김혜성이 9번 타자 2루수로 선발 출전하여 4타수 1안타 1타점을 기록한 것은 통계적으로는 평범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단순한 수치로만 평가하는 것은 큰 오류입니다. 메이저리그라는 최고 수준의 무대에서 그것도 절친한 친구와의 대결이라는 심리적 압박감 속에서 실질적인 기여를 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특히 타점을 올린 것은 클러치 상황에서의 집중력과 승부욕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경기 중 벌어진 감동적인 장면들은 전 세계 야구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정후가 뒤로 넘어지는 상황에서 김혜성이 다가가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워준 순간은 단순한 스포츠맨십을 넘어서 인간적 따뜻함과 우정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장면을 담은 영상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폭발적으로 확산된 것은 현대 스포츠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인간적 가치를 추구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러한 장면들이 미국 현지 팬들에게까지 깊은 감동을 주었다는 점입니다. 개인주의 문화가 강한 미국 사회에서 한국 선수들이 보여준 동료애와 배려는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는 한국 문화의 우수성이 스포츠를 통해 자연스럽게 전파되는 문화적 소프트 파워의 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두 선수를 번갈아 클로즈업하고 심지어 화면을 분할해서 동시에 보여준 것은 현지 방송국들이 이 대결의 특별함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미국의 스포츠 방송은 극도로 실용적이고 효율성을 중시하는데 이처럼 감성적이고 스토리텔링에 중점을 둔 연출을 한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6월 16일 마지막 경기에서 김혜성이 선발 명단에서 제외된 것은 많은 이들에게 아쉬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이러한 결정은 표면적으로는 플래툰 전략의 일환으로 설명되었지만 실제로는 더 복잡한 전술적 고려사항들이 작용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로버츠 감독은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전술가 중 한 명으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선수 기용은 단순히 개별 경기의 승부를 넘어서 시즌 전체를 아우르는 거시적 관점에서 이루어집니다. 김혜성을 빼는 결정 역시 장기적인 시각에서 그의 컨디션 관리와 최적의 퍼포먼스 발휘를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메이저리그의 특성상 162경기라는 장기간의 시즌을 소화해야 하는 점을 고려하면 선수들의 체력과 컨디션 관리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국의 KBO 리그가 144경기인 것과 비교하면 18경기나 더 많고 휴식일의 패턴도 완전히 다릅니다. 이러한 환경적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로테이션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로버츠 감독이 김혜성에게 보여주는 신중한 접근은 오히려 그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반증일 수 있습니다. 다저스는 역사적으로 젊은 유망주들을 서두르지 않고 단계적으로 성장시키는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김혜성 역시 이러한 체계적 육성 시스템의 혜택을 받고 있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정후의 상황은 또 다른 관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1억 1,300만 달러라는 대형 계약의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한 그에게는 상당한 압박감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압박감을 오히려 동력으로 전환시키는 능력이야말로 한국 선수들의 강점입니다. 한국 야구 시스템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정신력 강화와 압박감 극복 훈련에 대한 체계적 접근입니다. 어려서부터 경쟁이 치열한 환경에서 성장한 한국 선수들은 압박감을 긍정적 에너지로 전환하는 능력을 자연스럽게 체득합니다. 이정후 역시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을 오히려 성장의 기회로 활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김혜성이 이정후에게 훈련과 휴식의 균형에 대해 조언했다는 부분입니다. 이는 두 선수 간의 관계가 단순한 친구를 넘어서 서로의 성장을 위해 진심으로 조언하고 지원하는 멘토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한국 문화 특유의 선후배 관계와 동료애가 메이저리그라는 글로벌 무대에서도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밥 멜빈 감독의 발언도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그가 한국 선수들이 동포가 포함된 경기에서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는 경향이 있다고 평가한 것은 한국 선수들의 독특한 심리적 특성을 정확히 파악한 것입니다. 이는 한국 문화의 집단주의적 성향과 강한 소속감이 스포츠에서도 발현되는 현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특성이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는 멜빈 감독의 지적은 매우 통찰력 있는 분석입니다. 한국 선수들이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자유롭고 개방적인 마인드셋을 갖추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이러한 문화적 배경이 주는 강점들은 유지하면서 말입니다. 경기 후 두 선수가 직접 만나지 못하고 전화로 대화를 나눈 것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이 역시 프로 스포츠의 현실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팀의 일정과 시스템이 개인적 관계보다 우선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두 선수가 꾸준히 소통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합니다. 현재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한국 선수들의 숫자와 영향력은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김혜성과 이정후는 이러한 흐름의 선두주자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들의 성공은 후배 선수들에게 더 넓은 기회의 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두 선수의 서로 다른 팀에서의 경험은 한국 야구계 전체의 귀중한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다저스와 자이언츠라는 서로 다른 조직 문화와 시스템을 경험하며 축적하는 노하우들은 향후 한국 야구의 발전 방향을 설정하는 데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될 것입니다. 메이저리그의 162경기 시스템에 대한 적응 과정도 주목할 만합니다. KBO 리그보다 18경기가 더 많다는 것은 단순한 숫자의 차이가 아닙니다. 더 긴 시즌은 더 체계적인 컨디션 관리, 더 정밀한 기술적 접근, 그리고 더 강한 정신력을 요구합니다. 한국 선수들이 이러한 도전을 성공적으로 극복하고 있다는 것은 한국 야구 시스템의 우수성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시차 적응의 문제도 간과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동부와 서부 간 최대 5시간의 시차는 선수들의 생체 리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과학적인 접근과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데 한국 선수들이 보여주고 있는 적응력은 놀라운 수준입니다. 김혜성의 젊은 나이는 그의 가장 큰 자산 중 하나입니다. 아직 충분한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며 다저스라는 최고의 환경에서 체계적인 발전을 이뤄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다저스의 선수 개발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어 김혜성의 미래는 매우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김혜성에 대한 접근 방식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성급한 기용보다는 단계적이고 전략적인 육성을 통해 김혜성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이는 장기적 관점에서 김혜성에게 유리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야구의 미래를 생각할 때 김혜성과 이정후 같은 선수들의 존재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개인적 성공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서 한국 야구 전체의 위상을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약은 후배 선수들에게 꿈과 희망을 제공하며 한국 야구 시스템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보여주고 있는 한국 선수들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뛰어난 기량은 아시아 야구에 대한 인식 자체를 바꿔놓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마이너한 지역의 특색 있는 야구 정도로 여겨졌던 아시아 야구가 이제는 메이저리그와 대등한 수준의 경쟁력을 갖춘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야구 특유의 정교함과 전술적 깊이는 메이저리그 관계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개인의 기량뿐만 아니라 팀워크와 상황 판단력, 그리고 승부욕에서 보여주는 한국 선수들의 특성은 메이저리그 야구의 발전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김혜성과 이정후의 우정과 라이벌 관계는 스포츠가 가져다주는 감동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줍니다. 경쟁과 협력이 공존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서로 다른 팀에 속해 있어도 진정한 동료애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한국 문화의 아름다운 면들을 자연스럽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개인적 성공보다 동료의 성장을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 경쟁 상황에서도 페어플레이 정신을 잃지 않는 태도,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는 모습들은 현대 스포츠가 추구해야 할 가치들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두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성공은 개인적 차원을 넘어서 한국 야구 전체의 발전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야구 선수들에게 제공하는 롤모델의 역할은 그 가치를 측정하기 어려울 정도로 큽니다. 한국 야구의 시스템적 우수성이 이들을 통해 증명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체계적인 유소년 야구 프로그램, 과학적인 훈련 방법론, 그리고 강인한 정신력 배양 시스템이 만들어낸 결과물이 바로 김혜성과 이정후입니다. 이는 한국 스포츠 과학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이저리그라는 최고의 무대에서 검증받고 있는 이들의 능력은 한국 야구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아시아의 지역적 특색으로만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스탠다드에서 인정받는 수준에 이른 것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하루아침에 이뤄진 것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축적된 한국 야구의 노하우와 시행착오를 통해 발전시켜온 시스템의 결과물입니다. 특히 선수 개발 과정에서의 체계적 접근과 장기적 비전이 만들어낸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인 이들의 메이저리그 도전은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몇 년간 보여줄 성장과 발전의 모습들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특히 김혜성의 경우 아직 젊은 나이라는 점에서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정후 역시 이제 막 절정기에 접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선수가 서로 다른 팀에서 경험하고 있는 다양한 시스템과 문화들은 향후 한국 야구 발전에 귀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다저스의 최첨단 데이터 분석 시스템과 자이언츠의 전통적인 야구 철학을 모두 경험하며 얻는 통찰들은 한국 야구의 미래 방향성을 제시하는 나침반 역할을 할 것입니다. 팬들의 열렬한 지지와 관심도 이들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현지에서도 김혜성과 이정후를 응원하는 팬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이들의 매력과 실력이 문화적 경계를 넘어서 인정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감동적인 친선, 라이벌 관계로 기록될 김혜성과 이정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수많은 맞대결과 각자의 팀에서 보여줄 활약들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이들의 성공은 개인적 영광을 넘어서 한국 야구 전체의 위상을 높이는 역사적 프로젝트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